안녕하세요. LINC+ 서포터즈 일 기 화장품공학부 박정은입니다. 지금부터 LINC+ 특화 분야 비교과 프로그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은 정규교육과정과 달리 학생들의 자기개발을 지원하고 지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LINC+ 사업단에서는 우리 대학의 특화 분야인 cosmeceutical, 기능성 바이오, 셀프케어, 리빙케어 이 네 가지 분야 중심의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cosmeceutical 분야에서는 화장품 제조 실습과 화장품 품질 검사 프로그램 등을 진행하였고, 리빙케어 분야에서는 아동복지학과 산업디자인공학 전공이 연계하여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유아교구를 제작하는 융복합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올해도 특화 분야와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LINC+ 사업단 참여 학과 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LINC+ 특화 분야 비교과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LINC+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프로그램 참여도 하고 마일리지 적립으로 장학금도 꼭 받아가세요. 마일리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LINC+ 서포터즈 영상을 확인하시거나 LINC+ 사업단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비교과 프로그램의 경우 주로 체인지업 시스템을 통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체인지업 시스템은 대학 홈페이지 내 디에이치유 포털 상단 체인지업 사이트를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